언니, 그래가지고 내가 미자야, 괜찮은 거요. 사레 들렸어. It went down the wrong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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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자야, 얼른 끝내자. 다 뒤집어.
요즘 쌀쌀해졌네. 따뜻한 차나 한 잔 마셔야겠다.
할매, while you are at it, 따뜻한 라면 한 그릇만 해줘.
오케이, 할아범. 티비 보는 중이지. While you are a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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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빨래 좀 개줘.
당했군.
할머니, 미자 여기 안 왔어요?
방금 나갔는데. 근데 왜 그런데?
타이밍이 안 맞았네요. The timing's off. The timing's off. The timing's off. The timing's off. 고백하려고요?
미자, 저기 버스 탄다. 뛰어. 인생은 타이밍이야.
순대콩으로 해장해요. 들깨는 넣으세요?
아직 곰곰이 생각 중이야. I'm still mulling it over. I'm still mulling it over. I'm still mulling it over. I'm still mulling it over.
들깨는 넣지 마세요. 들깨 넣으면 술이 들깨니까.
그만이라고 말하세요는 영어로 say when, say when, say when, say when 이라 해요. 대답은 when이나 that's enough.
When?
한 방울 따랐는데요.
이 잔에 든 게 네 거, 그 병에 든 게 다 내 거. 얼른 이리 줘.